To be praised. God of all days, glorious in all of your ways, the majesty, the wonder and grace, in the light of your name.
With everything, with everything, we will shout for your glory. With everything, with everything, we will shout for your praise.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예배의 환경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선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지금 수많은 나라들은 모두 전염병에 의해 고통받고 시달리고 있습니다. 이를 위하여 공직자들과 의료진들, 봉사자들이 수고하고 있습니다. 이를 잘 헤쳐나갈 수 있도록 지혜와 힘을 더하여 주세요. 또한 수많은 사람들이 아파하고 고통받고 있습니다. 주님의 손길로 그들을 치료하여 주세요. 하나님, 이 모든 일들이 주님의 선하신 계획 속에서 잘 지나갈 수 있도록 간절히 원합니다.
또한 이 교회와 목사님들과 성도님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는 잠시나마 문을 닫았습니다. 이는 언론의 압박이 아니고 우리의 신앙의 믿음의 나약하여짐도 아니고 전염병이 두려워서도 아닙니다. 오직 공동체와 사회와 합하여 이 일을 아름답게 잘 헤쳐나가기 위함이니 오직 주님께서 목사님들의 마음 잘 아시고 또한 불안에 떨고 있는 우리 성도님들의 각 가정에 주님의 평안의 손길로 감싸 안아주셔서 우리 교회가 아름답고 평안하게 이 일들을 잘 헤쳐나갈 수 있도록 하여 주세요. 마지막으로 우리 청년들과 담당 목사님과 이 예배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말씀을 전하실 김수용 목사님의 입술에 성령으로 부어주셔서 그 말씀의 힘이 있어서 듣는 우리의 귀가 열려지고 마음 문이 열려져서 그 말씀 붙잡고 우리 삶을 살아갈 때 담대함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 우리의 드려지는 이 예배는 일요일마다 돌아오는 우리의 습관적인 행동도 아니고 우리의 종교적 행사가 아님을 주께 고백합니다. 폭풍 속의 배 위에 베드로가 주를 간절히 원했던 것처럼 소외받고 외톨이인 삭개오가 나무 위로 올라가 주를 발견하였던 것처럼 가난하고 병들고 아픈 이들이 주를 부르짖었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 삶의 구석구석에서 주를 찾고 발견하니 주님, 우리 청년들의 삶에 찾아와 주셔서 폭풍우를 뚫게 하여 주시고 소외받고 외로움 가운데서 우리의 친구가 되어 주시고 가난함을 이기게 하여 주시고 병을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일들 오직 주께 맡기며 주께서 이루시리라 확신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에스더 2장 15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모르드개의 삼촌 아비하일의 딸 곧 모르드개가 자기의 딸같이 양육하는 에스더가 차례대로 왕에게 나아갈 때에 궁녀를 주관하는 내시 헤개가 정한 것 외에는 다른 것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모든 보는 자에게 사랑을 받더라.
아하수에로 왕의 제7년 10월 곧 데벳월에 에스더가 왕궁에 인도되어 들어가서 왕 앞에 나가니 왕이 모든 여자보다 에스더를 더 사랑하므로 그가 모든 처녀보다 왕 앞에 더 은총을 얻은지라. 왕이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와스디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은 후에 왕이 크게 잔치를 베푸니 이는 에스더를 위한 잔치라. 모든 지방관과 신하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고 또 각 지방의 세금을 면제하고 왕의 이름으로 큰 상을 주니라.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큰 은혜 받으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영상 예배 가운데 그리고 자신이 거하는 그 자리 가운데 함께 예배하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 우리 하나님의 만져주심과 충만하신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직도 온 세상 가운데는 코로나로 인하여서 많이 고통하고 신음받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지켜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믿음을 굳건하게 지키면서 내가 거하는 그곳에 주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믿으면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하며 사는 삶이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가져야 될 삶일 줄 믿습니다. 여러분, 금수저, 흙수저라는 단어 잘 아시죠? 금수저라는 것은 좋은 부모에서 좋은 배경에서 태어나서 남부럽지 않게 다 누리면서 사는 사람을 금수저라고 표현하고, 어려운 환경 가운데 힘들게 살아가고 자신의 힘으로 살아가는 사람을 흙수저라고 표현합니다. 지극히 이 단어는 물질을 가지고 표현하는 단어죠. 종종 드라마를 보면 한 재벌의 남자가 여자가 백화점에 와서 여기부터 여기까지 물건을 다 주세요, 이렇게 주문하는 장면을 볼 때마다 와, 나도 저렇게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라는 인간적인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제가 종종 청소년들과 청년들에게 질문을 해봐요. 너는 꿈이 뭐니? 너는 비전이 뭐니? 라고 물어보면 가끔 이런 대답을 하는 청년들도 있어요. 목사님, 저는 건물 하나 잘 사서 임대받으면서 사는 게 제 꿈입니다 라고 대답하는 사람들이 종종 있더라고요. 그 말을 들으면서 나쁘다라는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태초부터 택정하여서 이 땅 가운데 보내주셨는데 건물 사서 임대료 받으면서 살라고 보내주신 것 같지는 않은데 왜 그런 말을 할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가슴이 아플 때도 있습니다. 왜 이런 꿈과 비전을 이야기하나 이렇게 봤더니 이 세상이 그런 것 같습니다. 이 세상이 겉모습이 화려해야 되고 물질이 없으면 살아가기 힘든 세상이어서 이런 대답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지난주부터 계속 보았던 오늘 말씀에서도 아하수에로 왕은 자신의 권위와 자신의 세력을 확장하기 위해서 잔치를 베풀죠. 그리고 그 잔치 가운데 이 왕이 너무나 기쁜 나머지 술에 취하게 됩니다. 술에 취해서 수많은 백성들과 신하들에게 자신이 너무나 사랑하는 그 왕후를 자랑하고 싶게 되죠. 그래서 신하를 시켜서 이 왕후였던 와스디를 데려오라고 합니다. 그런데 어때요? 이 왕후는 그 왕의 명령을 거절합니다. 이 왕의 명령을 거절당한 이 아하수에로 왕은 기분이 너무나 나빴습니다. 그래서 신하들에게 물어보죠. 내가 이렇게 거절당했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 내가 어떻게 하면 옳은 것인가? 라고 물어보았을 때에 신하 중 한 명이었던 므무간이라는 신하가 찾아와서 당신의 이름으로 만백성에 공포하시기 바랍니다. 무엇을 공포하냐면 남자의 권위에 무조건 순종해야 된다. 그 권위에 도전하는 사람은 그 누구도 벌하겠다라는 것을 선포하세요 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본보기로 와스디의 왕후를 폐했으면 좋겠다라고 건의하죠. 술김에 이 건의를 들은 이 아하수에로 왕은 사랑했던 이 와스디를 왕후의 자리에서 폐위하게 됩니다. 그 사건이 있은 후 아하수에로 왕은 그리스 정복을 떠났지만 실패하게 되고 4년이라는 시간이 흘러 혼자 생각하면서 자신이 4년 전에 내렸던 이 조서를 한번 살펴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마음 가운데 그리움이 생기게 되죠. 내가 사랑했던 와스디를 그리워하게 됩니다. 옆에서 지켜보던 그 신하가 왕이 너무나 그리워하고 외로워하는 것 같아서 또 하나를 건의하게 되는데 그것이 뭐냐면 새로운 왕후를 맞이하자라는 것이었습니다. 그 새로운 왕후의 조건이 4절에 나와 있는데 4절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 왕의 눈에 아름다운 여자라는 것이었습니다. 다른 것 아니에요. 왕이 보시기에 너무나 아름다운 여자, 그 여자 한 명이면 됩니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와스디가 왕의 명령에 순종하지 아니하였던 것을 보았으니 이 새로 맞이할 왕후는 아름다운 것 플러스 왕의 명령에 순종하는 여자였으면 좋겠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왕후를 모시기 위한 작업이 시작됩니다. 시작되면서 성경 말씀 가운데 두 명의 주인공이 등장하는데 그 두 명의 주인공이 모르드개와 에스더였는데요. 그들은 유대인이었고 2차 바벨론 포로 당시에 잡혀온 포로였습니다.
포로의 삶이 어떻습니까? 편안합니까? 즐겁습니까? 아니죠. 힘들고 어렵고 눈물나고 고통스러운 삶이 매일매일 반복되면서 그들이 원했던 것은, 그들이 그리워했던 것은 고향이었고 이스라엘이었고 이스라엘의 회복이 그들의 기도 제목이었어요. 이스라엘의 회복을 위해서 한 사람을 택하여 주셨는데 그 사람이 바로 에스더였다라는 것입니다. 에스더에 대해서 살펴보면 에스더는 고아였고요, 삼촌이었던 모르드개의 손에서 자랐습니다. 그런데 그 에스더를 성경에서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어떻게 표현하냐면 7절 말씀에 용모가 곱고 아리따운 처녀였다라고 표현합니다. 어디서 많이 보던 말씀 아닌가요? 바로 새롭게 왕후를 맞이하는 조건이었습니다. 조건이었던 용모가 곱고 아름다운 여자라는 것이지요. 그런데 용모가 곱고 아름답다고 해서 왕후가 되는 것이 아니었어요. 그리고 그 너머 가운데 무엇이 필요했냐면 하나님의 손길이라는 것이 필요했습니다. 하나님의 손이 움직여서 사람을 붙여주셨는데 그 사람의 이름이 무엇이냐면 헤개라는 사람입니다. 내시 헤개를 사용하셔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에스더를 왕후의 자리로 앉혀주시게 됩니다. 사랑하는 우암의 청년 여러분, 여러분들 삶 가운데 하나님의 손길이 느껴지세요? 목사님, 내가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데 무슨 하나님의 손길이 느껴져요? 하나님은 안 계시고 그저 나 혼자 있는 것 같습니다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손길은 언제나 여러분들과 동행하면서 여러분들을 한순간도 포기하지 않으시고 지금 이 순간에도 움직이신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당시에 신하의 말을 들은 이 왕후를 새로 맞이하겠다라는 생각이 든 아하수에로 왕은 8절에 조서와 명령을 전국에 반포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명령을 들은 모든 전국에 있는 처녀들은 도성 수산에 모이게 되죠. 그런데 이것이 자율적이었습니까? 아닙니다. 모든 처녀들이 다 모여야 되는 겁니다. 강제로 다 모여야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에스더도 그 자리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녀가 원해서가 아니라 그저 운명적으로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쩔 수 없는 상황 가운데 걸어갈 수밖에 없게 되죠. 그런데 어쩔 수 없는 상황일지라도 걸어갔더니 하나님의 손이 작동하기 시작하게 됩니다. 자, 도성 수산에 모인 모든 처녀들은 내시였던 헤개의 관리를 받게 되죠. 그런데 헤개는 어떤 은혜가 있어요? 에스더를 좋게 보고 그녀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게 됩니다. 원어를 보면 이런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에스더가 그 헤개를 기쁘게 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에스더가 헤개에게 은혜를 입은 것은 그저 가만히 아름답다고 해서 얻은 게 아니에요. 가만히 그 자리에 있다고 해서 얻은 게 아닙니다. 에스더도 자신이 처한 상황과 환경 가운데 최선을 다했어요. 최선을 다했더니 하나님께서 그의 손길을 붙잡아 주셔서 헤개의 마음을 돌려놓아 주시고 은혜를 입게 하여 주셨다라는 겁니다. 그 은혜의 대가로, 그 노력과 헌신의 은혜의 대가로 에스더는 다른 처녀들과는 달리 몸을 정결케 한 물품과 일용품을 더욱 일찍 받게 됩니다. 또한 특별히 선출된 7명의 궁녀들을 데리고 아름다운 처소로 옮기게 되지요. 이렇게 여기에 모인 처녀들은 왕 앞에 나아가기 위해서 차례를 기다리고 있는데 바사의 규례와 법규로 정해진 대로 1년을 꾸밉니다. 그런데 6개월은 몰약기름을 쓰고 6개월은 향품과 여자에게 쓰는 물품으로 정결하게 준비하고 있는 거죠. 그렇게 차례가 되어 왕 앞에 나아갈 때에 이들에게는 선물이 주어지는데 그것이 뭐냐면 자신이 원하는 모든 것을 다 가질 수 있게 되었다라는 거죠. 그 가지는 규모는 여러분들이 상상하면 됩니다. 그런데 어때요? 이 여인들이 1년 동안 기다리지만 언제 불려갈지는 모릅니다. 그리고 불려갈지라도 단 한순간의 선택으로 평생 후궁으로 살지 아니면 택함받아 왕으로 살지는 단 한순간의 선택으로 결정되는 것이죠. 기다리고 기다리다 드디어 에스더의 차례가 됩니다. 그런데 그녀는 다른 사람들과는 조금 다른 모습을 보입니다. 어떤 모습이냐면 15절 중반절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에스더가 차례대로 왕에게 나아갈 때에 궁녀를 주관하는 내시 헤개가 정한 것 외에는 다른 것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모든 보는 자에게 사랑을 받더라.
바사 왕국에 보였던 그 화려함과 풍요로움과는 정반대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그녀는 헤개가 정한 것 외에는 다른 어떤 것도 구하지 않았습니다. 절제의 모습을 보였고 겸손의 모습을 보였고 지금 자신이 처한 현실에 만족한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그 낮아짐과 겸손함과 현실에 만족하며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면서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그를 사랑하게 되죠. 그렇게 있는 모습 그대로, 자신의 모습 그대로 왕 앞에 나아갔던 이 에스더는 왕의 은총을 입게 됩니다. 그 은총으로 왕후의 자리에 앉게 되죠. 그런데 그녀가 이 왕후의 자리를 탐했습니까? 연연했습니까? 내가 꼭 이 왕후의 자리에 올라가야 되겠어 라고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까? 말씀에 보았듯이 왕후의 자리에 앉는 것, 그리고 왕의 간택을 받으면 얻을 수 있는 모든 재물, 이런 것들을 그녀는 원하지 않았습니다. 어떠한 술수도 행하지 않았고 어떤 사람의 손길의 도움도 얻지 않았습니다. 오로지 자신의 처한 그곳에서 최선을 다하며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나아갔다라는 것이죠. 이 에스더를 보면서 어떤 사람이 떠오르냐면 요셉의 모습이 떠오르게 됩니다. 요셉은 형제들의 그 핍박과 이 환난과 심지어 노예로 팔려 나가는 그 수모를 겪었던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디발의 장군의 집에서 노예로 있을 때도 신하로 있을 때도 그는 묵묵히 최선을 다했습니다. 감옥에 있을 때도 묵묵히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의 손길이 작동하여 사람들을 붙여주시고 그를 애굽의 총리의 자리까지 앉혀주셨습니다. 그렇게 인도하여 주시고 앉혀주신 분이 누구예요? 바로 하나님인 줄 우리는 믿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성경 말씀에서 이야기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여러분들의 주어진 상황 가운데, 여러분들에게 처해진 상황 가운데, 환경 가운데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은혜를 구하며 날마다 최선을 다하며 나아가야 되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렇게 나아가면 하나님의 손이 그저 가만히 있지 않으시고, 그래, 네가 나를 의지하지, 내가 나를 믿지, 그래, 그 상황 가운데 겸손함으로 만족함으로 최선을 다하지, 내가 내 손으로 너를 인도해 줄게 라는 하나님의 응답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애굽 땅에서 건짐받아 광야 땅에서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온전히 순종할 때에 어떤 은혜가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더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지요. 이것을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은혜, 더 나아가 헤세드, 은총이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에스더가 자신의 본분에서 최선을 다해서 왕에게 은총을 입어 모든 사람에게 사랑을 받은 것과 같이 우리 믿음의 사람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도 그 중심 가운데 하나님을 모시고 다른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으로 최선을 다한다면 헤세드, 하나님의 은총으로 말미암아 인도함을 받게 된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자신의 환경을 탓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부모를 탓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저런 핑계로 어떻게 하면 벗어날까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믿는 자들에게 구할 것은 오직 충성이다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을 의지하면서 묵묵히 순종하면 된다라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절대로 하나님을 여러분들의 생각과 여러분들의 잣대로 판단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그 큰 뜻을 알 수 있어요? 우리가 어떻게 그 하나님의 계획을 알 수가 있습니까? 죄인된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그저 우리가 할 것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길을 그저 신뢰하면서 묵묵히 하나님의 손길을 의지하면서 나아가는 것이 정말 우리의 삶 가운데 중요합니다. 그 신뢰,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이 우리가 축복의 길로 가는 지름길이라는 것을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심지어 하나님의 손길은 시시하지가 않으세요. 믿음의 사람을 세워주시는 것뿐만 아니라 그 믿음의 사람 한 사람을 통하여서 풍성하게 다른 사람들까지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 꼭 기억하세요. 에스더는 왕후가 되는 축복도 받았지만 그 에스더를 위해서 잔치를 벌여주는데 모든 사람들이 기쁨을 누리게 되고 더 나아가 각 지방에 세금을 면제받고 상까지 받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 에스더 한 사람을 통해서 주변의 모든 사람들도 그 은혜를 누리게 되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우암의 모든 청년 여러분, 요즘 세상이 많이 혼란하고 어지럽습니다. 그럴 때일수록 우리는 세상의 말에 귀 기울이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소리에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묵묵하게 말씀에 날마다 귀 기울이고 그 자리에서 각자 처해 있는 삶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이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가져야 될 모습입니다. 그 최선은 말씀의 기초를 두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 그 손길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 그렇게 걸어가기만 하면 됩니다. 그럴 때 분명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모든 환경과 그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도 풍성한 그 은혜, 하나님의 그 헤세드, 하나님의 그 은총을 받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헤세드의 은혜를 누리면서 충만한 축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님께 온전히 나아가며 예배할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내가 거하는 곳이 어디이든지 간에 주님이 그 자리 가운데 거하시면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성소가 될 줄 믿사오니 주여, 이 시간 예배를 드리는 모든 한 사람 한 사람 영혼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의 축복이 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예물 드린 손길 위하여 축복하며 기도하오니 하나님께서 그 예물 쓰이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 충만하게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주님께 나누고 베풀어도 부족하지 않도록 우리 하나님 물질의 복을 더하여 주시고 충만한 인도하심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온 세계가 코로나로 인하여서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을 돕는 의료진의 손길을 축복하여 주시고, 아버지, 이 질병으로 인하여서 고통받는 모든 영혼들 하나님의 치료의 능력으로 고쳐주시사 하루속히 이 모든 질병에서 놓임받게 하여 주시고, 이럴 때일수록 믿는 우리는 더욱더 믿음을 지키며 기도해야 될 줄 믿사오니 아버지, 우리를 온전히 인도하여 주시고 임마누엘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치유 회복 능력 주시는 역사가 이제는 날마다 그 삶의 자리 가운데 묵묵히 말씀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손, 아버지 그 하나님의 손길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걸어가며 하나님의 그 헤세드, 하나님의 은총을 누리며 살겠다라고 고백하는 모든 믿음의 백성들 머리 위에와 그들의 가정과 생업과 이 나라의 민족과 열방과 교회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